네, 오늘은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인데요. 기드온과 다른 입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제목이 다르네요. <laughs> 화면에 나온 제목하고 좀 다른데요. 기드온과 다른 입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입다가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전쟁에서 누가 이겼느냐, 그것보다 입다가 어떤 서원을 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한 가지 서원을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갈 때 집으로 돌아가면 가장 먼저 자신을 영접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게 될 겁니다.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해요. 여러분, 입다가 지금 서원을 하는데요. 어떤 서원을 하는 거냐면 제가 사람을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해서 이런 서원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자신을 영접한 사람, 누구든지 가장 먼저 자신을 영접한 자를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하고 있어요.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이렇게 지금 서원하는 거거든요. 옛날 이제 목사님들은 이게 먼저 이렇게 입다를 맞이한 게 어떤 입다가 키웠던 개가 먼저 <laughs> 나올 거다, 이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서원을 했을 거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저 들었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는. <laughs> 근데 본문을 보니까 분명하게 입다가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는 서원을 하는 걸로 지금 나옵니다. 누구든지 내 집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여기서 사용되는 단어들이 어떤 짐승이나 동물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서 입다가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고 하는 서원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행위는요, 가나안 민족들이 행했던 인신제사하고 똑같은 지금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왜 입다가 이런 서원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입다가 내 집으로 돌아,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우리 29절부터 31절까지 다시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본문에 보면 입다가 내 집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내 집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입다가 거주하는 땅이 어느 땅이죠? 본문에 우리 앞에서 봤을 때 입다가 형제들에 의해서 쫓겨나서 아버지의 집에서 쫓겨나서 돕 땅이라고 하는 땅에서 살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내 집은요, 돕 땅에 있는 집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 길르앗 땅에 있는 아버지의 집을 의미합니다. 왜 그러냐면 11절에 보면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사사로 부를 때 미스바로 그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길르앗의 머리가 되었다 이렇게 공포를 해요. 입다가 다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돌아갈까요? 돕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미스바로 돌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스바에서부터 이제 길르앗의 머리가 되어서 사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가 쫓겨났던 돕 땅이 아닌 원래 자신이 태어난 고향, 원래 집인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그가 한 가지 서원을 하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때 그 집에서 나오는 누군가가 나를 맞이하는데 그 맞이하는 그 첫 번째 사람은 제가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도 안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도를 좀 보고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 돕 땅은 저 위쪽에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부터 좀 내려오면 이제 중간에 미스바라고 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네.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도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었는데 너무 글씨가 또 잘 안 보이고 이미 설명을 좀 드려서 지도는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입다가 자신이 서원한, 자신이 돌아가서 이런 일을 할 거다라고 했던 그 집은 돕 땅에 있는 자신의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이 아니라 아버지의 형제들이 살고 있는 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이 입다가 이런 서원을 했을까요? 여러분, 아버지의 집에서 입다는 쫓겨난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그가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는 어떤 마음일까요? 분명히 자신을 쫓아냈던 형제들과의 앙금을 해결해야 할 것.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서 돌아가게 되죠? 전쟁에서 승리하고 승리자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길르앗의 머리가 되어서 이제 길르앗 민족, 족속을 다스리는 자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입다와 관계가 좋지 않았던 형제들, 그들을 어떻게 대하게 될까요? 입다가 그들에게 뭔가를 행하지 않더라도 이 입다의 형제들, 자신을 쫓아냈던 형제들이 입다를 보는 게 굉장히 껄끄러웠을 겁니다. 근데 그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입다가 지금 선택한 것이 한 사람만 희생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형제들과의 앙금을 다 씻고 내가 입다 길르앗의 지도자로서, 사사로서 시작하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서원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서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요. 하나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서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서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물을 드릴 때 인신제사 드리는 걸 굉장히 싫어하셨거든요. 아주 미워하시는 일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민족을 멸하라고 하셨는데 가나안 민족들이 인신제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이 입다의 서원을 기뻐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입다가 지금 이 서원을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는 거죠? 결국에는 자신의 원수를 복수하려는 거죠. 네. 물론 아비멜렉과는 좀 달랐습니다. 아비멜렉은 형제들을 다 죽였어요. 그죠? 한 사람만 못 죽였을 뿐이지 한 사람만 남겨놓고 70명 중에 69명을 다 처단하는 그런 일을 했잖아요. 그런데 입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그 중에서 한 사람만 제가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 사람이든 69명이든 자신의 원수를 복수하는, 원수를 갚는 행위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서원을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쭉 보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치 않으셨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모습이 이제 이어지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선 전쟁에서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32절, 아니 32절, 33절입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네. 입다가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고 암몬 자손이 항복을 해요. 이렇게 항복을 받고 이제 돌아가야 됩니다. 미스바의 집으로, 미스바에 있는 아버지의 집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집으로 돌아갔을 때 누가 입다를 처음 맞이하게 됩니까? 바로 무남독녀, 외동딸의 자신의 딸입니다. 우리 34절에서 35절 보겠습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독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아멘. 여러분, 입다는 정말 황당했을 겁니다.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아니 왜 얘가 <laughs> 여기서 나오지? 이런 상황이었을 거예요. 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반드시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딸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왜 얘가 <laughs> 여기서 나왔을까요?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참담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입다가 예상했던 건 이 자신을 쫓아냈던 형제들 중에서 가장 자신을 많이 미워한, 제일 나를 미워했던, 그래서 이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내는 일에 가장 주동적으로 했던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나오지 않았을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일 형제들 중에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제일 먼저 나와야 관계를 해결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서원을 한 건데 하필이면 자신의 딸이 나오고.
그런데 여러분, 입다가 어떻게 하죠? 참담해했지만 이 서원을 갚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을 내가 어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입다의 마음이 지금 어땠을까요? 서원은 했지만 딸을 지금 제물로 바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인신제사를 하는 거고, 또 자기 딸이 나왔어요. 자신이 예상했던 사람이 나오지 않고 자신의 딸이 나왔어요. 이 딸은 아무 죄도 없는데 단지 그냥 자신이 서원한 것 때문에 지금 죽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서원을 갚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입다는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입다는 그대로 갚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일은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입다의 이 무모한 서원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이런 지금 상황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입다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하는 모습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여러분, 입다는 결국에는 자신의 딸을 이제 드리게 됩니다. 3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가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네.
입다는 결국에는 자신의 딸을 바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번제물로 드렸다 이렇게 기록되지 않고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이 돼서 이것 때문에 입다가 실제로는 번제물로 드린 것이 아니라 그냥 수절, 평생 동안 이 딸을 수절시켰다 이렇게 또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본문의 중간에 보면은 이 딸이 자신이 처녀로 죽음을 당하는 것 때문에 애곡하겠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입다가 자신의 딸을 번제물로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딸을 자신이 서원한 것 때문에 제물로 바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입다의 모습뿐만 아니라 입다의 딸의 모습도 참 대단합니다. 그렇죠? 입다의 믿음만 대단한 게 아니라 입다의 딸의 믿음도 참 대단해요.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왜 이런 서원을 하셨냐? 아무리 서원을 하셨다고 하지만 어떻게 딸인 저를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습니까? 빨리 철회하십시오. 이렇게 떼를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어떻게 갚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이러면서 그걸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딸의 모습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그 딸이죠. 네. 네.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입다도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 것 그대로 지키고 또 딸도 그 아버지의 서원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는데요. 사실 이 모습은 절대로 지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을 지금 입다가 그대로 지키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이 모습은요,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그때 모습도 떠오르고요. 또 기드온의 모습도 떠오릅니다. 제가 입다를 기드온과 아비멜렉과 계속 이렇게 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기드온이 행하는 모습과 입다가 행하는 모습은 완전히 계속 반대의 모습입니다. 기드온은 여러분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께 확실한 증거를 주십시오. 그래서 증거를 받아서 나갔잖아요. 그래서 300명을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기드온을 이끌어 주셨는데 기드온은 어떻게 했죠? 결국에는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을 전쟁에 참전시키게 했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불명예스러운 전쟁의 승리를 경험하게 돼요. 기드온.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이 입다의 모습은요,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 끝까지 자신이 서원한 것, 자신의 딸이 나오는 바람에 이걸 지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갈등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켰습니다. 자기 딸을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입다와 입다의 딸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킨 자로 기억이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마다 이 입다의 딸을 애곡하기 위해서 미스바에 모여서 4일 동안 애곡하는 일을 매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이것은 입다와 그의 딸이 하나님 앞에 지킬 수 없는 이 서원을 지킴으로 인해서 믿음을 지킨 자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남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자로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비록 자신의 딸을 희생시키는 그런 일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얼마나 귀하고 선한 모습이겠습니까? 네, 입다는 그걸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희생해서 자기 딸을 죽이는 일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바로 섰다. 그것을 선택한 이 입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귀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입다를, 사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처음에 원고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입다를 지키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입다가 계속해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시죠? 믿음으로 계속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어떤 상황이 될 때 그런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타협하고 이렇게 믿음을 바꾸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계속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그 입다의 믿음의 모습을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입다가 무모한 서원을 했지만 그 서원을 그대로 이루지 않도록 하나님이 바꾸셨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형제가 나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형제를 번제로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는 원수 갚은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아비멜렉과 똑같이 형제를 희생시키는 원수, 복수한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길르앗의 머리로서 살아갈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길르앗 사람들이 두려워하겠죠.
입다를 두려워하면서 그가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자신의 마음대로 이 권력을 남용해서 자신이 원한을 갚고 복수하고 이 권력으로 얼마든지 자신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비멜렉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입다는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형제가 아닌 딸을 나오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입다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회자가 됩니까? 하나님 앞에 지킬 수 없는 서원을 지킨 믿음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은요, 기드온과는 또 다른 모습의 입다의 모습을 보게 돼요. 입다는 정말 앞에서 보여줬던 사사들의 이 부족한 모습을 완전히 채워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줘요. 계속해서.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삶을 살아갈 때 입다처럼 실수합니다. 무모한 서원을 해요. 잘못된 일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 잘못된 일을 그냥 그대로 이루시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바꾸신다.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삶을 주장해 주시는 거죠. 이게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는 무지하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것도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결정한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잘못된 일을 이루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그런 인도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 너의 믿음을 보겠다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런 귀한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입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무모한 어떤 결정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그냥 그 고지고대로 이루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한 방법대로 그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상황에서 입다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이루어가는 모습, 그 모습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내가 했던 서원 철회하고 또 내가 지키려고 했던 믿음의 모습 철회하고 바꾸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려고 하는 모습, 그 모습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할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입다처럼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고 또 자신의 어떤 욕심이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잘못된 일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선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믿음의 삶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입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삶을 살아갈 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습니다. 하나님, 입다는 자신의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서원하여 번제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서원을 했습니다. 그 서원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면 입다의 인생